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탄핵 소추를 인용할 것으로 내다보는 헌법학자들은 전원일치 파면을 예상했습니다.
5개 소추 사유가 전부 다 인정이 되고 헌정 질서의 수호에 비추어 매우 중대하다라고 인정하지 않을 방법이 없어서 결론은 8대 0으로 날 수밖에 없다.
탄핵 인용을 예상하는 학자들은 공통적으로 국회의 정치활동을 금지한 포고령 1호 발령은 위헌성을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엄청난 권한이잖아요. 그 유일한 통제 수단이 국회에서 해제 요구를 하면 해제해야 된다는 국회부터 병력을 보냈잖아요. 그거는 그냥 그 자체로 헌법 위반인 거죠.
계엄군과 경찰을 동원한 국회 봉쇄와 계엄 해제 의결을 위해 모인 국회의원들의 해산을 시도했다는 점, 선관위 장악 등은 모두 위헌 위법성이 짙다고 평가했습니다. 전시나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었고 정상적인 국무회의 의결도 거치지 않아 계엄 선포 자체의 요건도 갖추지 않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반면 탄핵소추 기각 또는 각하를 예상하는 헌법학자들은 정반대 입장을 보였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비상계엄이 대통령의 헌법상 고유 권한이란 윤 대통령 측 주장을 헌재가 받아들일 거라고 예상했고,
4대4 정도로 기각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대통령은 계엄을 발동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누구도 체포된 사람이 없고 국회의원을 체포된 적이 없고 체포하려고 시도도 하지 않았잖아요.
변론 과정에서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 등 주요 증인들의 진술이 흔들려 파면까지 가긴 어려울 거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5대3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진술이 서로 엇갈렸지 않습니까? 확실하게 정리 못한 상태에서 변론 종결한 것도 좀 실수였지 않는가.